자, 이번에는 성경 천지창조 첫째 날에 태양도 없는데 어떻게 첫째 날 빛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의 일부는 이재만 교수님의 말씀 일부를 인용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자 하시는 분이라면 이재만 교수님의 우주의 기원이라는 세미나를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적지 않은 분들이 창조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빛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육 일 창조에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갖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첫째 날 만들었다는 빛과 넷째 날 만들었다는 태양에 관한 기록인데요. 이것에 관해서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성경 창세기에 천지창조를 보면 태양 같은 별들은 사 일째 만들어졌다는데 왜 빛은 첫째 날 만들어졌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인가요? 그러면 앞뒤가 안 맞는 것 아닌가요? 대략 이런 내용인데요. 이 문제를 먼저 나누기 전에 제가 먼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빛이라는 것이 과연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인지 아니면 안 하는 것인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무언가가 없다 혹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하는 대화를 보면 존재하는 것, 즉 있는 것을 있다고 하는 경우는 많지만 이상하게 실제로 있는 것인데 없다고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를 들면 우리는 지구 대기권 속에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구 안에서 바람이 불죠. 바람이. 그런데 바람이 몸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약할 때는 우리가 바람이 없다고 주로 표현합니다. 하지만 명확히 따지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약할 뿐이지 바람은 언제나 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가 몸으로 크게 느끼지 못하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겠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표현하는 습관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지금의 과학주의적 시대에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고 잘 느껴지지 않는 것들을 그냥 없다고 치부해버리는 이 표현도 우리는 진화론에 기초한 과학주의에 빠져 있음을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학주의가 뭐라 그랬죠? 눈에 보이는 것만 믿겠다고 하는 게 과학주의라 그랬죠. 하지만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르게 정말로 과학의 물리학으로 확실히 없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요소와 확실히 있다고 표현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 그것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빛과 어둠입니다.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하자면 빛은 물리적으로 존재하지만 어둠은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 어떤 물리학자도 부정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어둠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 부재되어 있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덧붙여 말을 했습니다. 또한 사전적 정의를 봐도 어둠 또는 암흑은 빛의 부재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즉 물리적으로 쉽게 정리하면 빛은 있는 것이고 어둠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놀랍게도 창세기 기록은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다는 이야기는 있지만 어둠을 만드셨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빛이 우리가 가볍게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히 밝게 빛을 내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빛 자체도 엄연히 존재하는 물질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에너지라는 얘기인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빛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빛과 태양은 또 왜 다른 건지 우리 자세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과학적인 용어로 설명을 드리면 빛은 전자기적 에너지의 모든 영역입니다. 전자기적 에너지. 온 우주에 있는 분자, 즉 우주의 모든 물질을 구성하는 분자는 빛의 에너지를 흡수할 때만 활성화, 즉 자기의 역할을 하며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태양하고 빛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태양은 천문학에서 수소나 헬륨으로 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태양이 있기 전에 빛이 없었으면 태양은 자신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태양을 구성하고 있는 분자로 인한 수소나 헬륨도 빛을 먼저 흡수해야만 활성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을 보시면 첫째 날 만든 빛은 성경 히브리어 원문을 보시면 오르, 즉 라이트, 빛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넷째 날에 만든 광명체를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시게 되면 마우오르, 영어로는 라이트 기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것은 빛을 내뿜는 장치라는 뜻입니다. 즉 빛은 에너지고 태양은 그 빛을 내뿜는 장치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것이 더 중요하게 먼저 창조돼야 할까요? 당연히 빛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편에 잠깐 언급했듯이 진화론에서는 몇억 광년 떨어져 있는 빛들은 지구까지 오는데 당연히 몇억 광년 걸릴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성경 연대기와 결코 맞지 않는다고 진화론에서 주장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근데 우리가 앞에 나눠본 내용을 이해한다면 이 진화론의 주장은 처음부터 과정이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주장은 별이 먼저라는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빛보다 빛을 내보내는 장치가 먼저라는 주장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빛을 쏘는 장치가 있다고 한들 어떻게 빛이 존재하지 않는데 빛을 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정확히 해석하면 우리는 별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빛을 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육 일 창조에 대해서 자세히 생각해 봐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천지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창조하실 때 식물들을 그냥 씨앗으로 심어 놓으셨나요? 또는 아담을 자신의 몸도 못 가누는 갓난아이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그러면 자신의 몸 하나도 못 가누는 갓 낳은 모든 생명체들이 어미도 없는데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는 파충류, 조류, 양서류를 알로 창조하셨을까요? 무책임하게 알아서 니들이 알에서 부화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 성숙한 성체로 창조를 하셨겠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주 멀리 있는 별들도 지구에서 볼 수 있게 이미 성숙한 빛으로 창조하셨을 것입니다. 자, 다시 빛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태양에서 오는 빛의 종류에 대해서 함께 우리 나눠본 적이 있었죠. 태양빛에는 자외선, 엑스선, 적외선, 전파를 포함하고 있다. 기억나시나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빛은 열, 소리, 전기, 자기, 분자 상호운동의 영역까지 해당하는 포괄적인 에너지입니다. 이렇듯 빛은 우주 만물이 갖고 있는 분자 에너지의 기본이며 전자기적인 모든 형태를 활성화시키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열, 소리, 전기, 자기, 분자 상호운동의 영역에 빛은 결코 없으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존재인 것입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와 물질들이 전기적 신호로 되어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상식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물질의 가장 기초가 되는 원자, 전자, 분자, 이 모든 것들은 빛이 먼저입니다. 즉, 모든 물질 안에 빛의 에너지가 없다면 물질과 생명체는 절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질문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태양이 넷째 날 창조되었는데 빛이 있는 게 가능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태양이 넷째 날 창조되었는데 그 넷째 날 만들어진 태양보다 먼저 만들어진 셋째 날에 식물이 만들어지는 게 가능한가? 뭐 이런 질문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첫째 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식물이 만들어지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태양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좀 전에 태양은 빛이라는 에너지를 쏘아주는 장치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빛이라는 에너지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데 빛을 쏘는 장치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빛, 즉 앞에 말씀드린 빛의 전자기적 에너지, 열, 소리, 전기, 자기, 분자 상호 운동의 영역으로 인해서 물질을 구성하는 이 빛이 먼저 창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태양에서 식물 또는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빛이 나오는 것은 사실이지만 태양에서만 나오는 빛이 아닌 더 광범위한 빛의 에너지가 우선적으로 존재해야지만 일단 물질과 생명이 활성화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태양에서만 오는 빛 말고 더욱더 광범위한 빛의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 왜 하나님께서 광명체를, 즉 태양보다 빛을 먼저 창조하셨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전자기적 빛을 원료로 하는 열, 소리, 전기, 자기, 분자상호 운동의 영역은 지구에 없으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물질 세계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빛이 어두운 곳을 비춰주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태양은 단지 빛을 뿜어내는 장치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광범위한 빛의 에너지의 근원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빛, 이 빛은 우주의 모든 만물에 반드시 필요한 광범위한 에너지와 포괄적인 에너지이고, 빛은 모든 물질 에너지의 기본이며 또 전자기적인 모든 형태를 활성화시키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학적인 관점으로 볼 때 성경에서 별, 즉 태양을 만들기 전에 빛을 먼저 만들었다는 것은 매우 과학적으로 타당하다고 볼 수 있는 기록입니다. 실제로 빛이 먼저 없었다면 별들이 빛을 비추지 못할 뿐만 아니라 별 자체가 존재할 수도 없게 됩니다. 중요한 사실은 성경은 이 빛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이 만들어지기 전보다 첫째 날 만들어졌다는 기록으로 이 우주 만물의 물질 세계에 있어서 훨씬 근본적인 요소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둠은 삽으로 퍼내거나 불도저로도 밀어낼 수가 없습니다. 총칼로 맞선다고 해도 어둠이 물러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은 물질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어둠과 물리적으로 싸우려 하는 것은 마치 복싱 선수가 섀도우 복싱을 하는 것을 연상케 합니다. 따라서 이런 물리적인 힘으로는 결코 어둠을 사라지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 칠흑 같은 어둠이라고 할지라도 빛이 임하기만 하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이렇듯 어둠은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빛을 생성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앞에서 함께 나눠본 바와 같이 어둠과 빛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래서 어둠은 어둠과 근본적으로 다른 빛이 어둠 속에 임할 때에만 그 어둠은 그 어떤 저항도 하지 못하고 소리도 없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어떤 경우에도 어둠 그 자체만으로는 결코 스스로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의 유혹에 빠져 범죄한 아담과 이브는 에덴 동산 숲 어딘가 어둠 속에 숨어버렸습니다. 그 어둠은 죄의 어둠이고 그 죄의 싹슨 사망의 어둠이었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아무리 어둠 속으로 스스로 몸을 숨긴다 해도 그 어둠으로부터 그들 스스로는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로 하여금 그 어둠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빛이라 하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인간을 속박하는 모든 어둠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빛이신 것입니다. 이렇듯 모든 만물의 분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빛이 있어야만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첫째 날 빛을 먼저 창조하신 이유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이브에게 하는 유혹을 과학의 물리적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사탄이 이브에게 어둠은 물리적으로 존재한다는 듯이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꿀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를 이용해서 아담과 이브에게 어둠은 물리적으로 존재하며 그 어둠은 꿀같이 달콤한 것이라고 유혹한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유혹으로 보여진다는 것인데요. 성경 말씀 중에 에스겔서 이 장 팔 절을 보시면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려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여러분, 사람이 무엇을 먹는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자신이 먹는 것에 지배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술을 마시면 술이 그 사람을 지배하게 됩니다. 또 사람이 독약을 먹는다는 것은 그 독약의 지배 속에 자신을 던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람이 영양분을 섭취한다고 하는 것은 몸에 이로운 영양분이 자기를 지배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당신의 말씀을 먹으라고 명령한 것은 당신의 말씀이 에스겔 자신을 지배하라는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바울이 작성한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삼십 절을 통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바울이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약함을 자랑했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은 겸손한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시나요? 거만한 사람 혹은 교만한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겸손함이란 자신의 약함을 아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기 스스로 자신은 한없이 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아무것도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걸 느낄 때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위탁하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돈으로 살 수 있고 돈으로 고칠 수 있으며 인간의 능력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이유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단적인 예로 인간이 고칠 수 없는 불치병에 걸리면 사람들이 신이라는 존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또 자신의 보잘것없음을 자신의 형편없음을 잊지 않음으로써 오직 하나님의 말씀, 즉 그 말씀의 빛을 먹고 삼키며 그 말씀의 지배 속에 거하며 하나님의 빛에 힘입어 세상의 어둠을 깨트리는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고흐의 하나님이라는 책을 쓰신 안재경 목사님은 바로 그 책 속에 이런 문구를 남겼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날이 갈수록 약해지는 사람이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세월이 갈수록 자신의 약함이, 자신의 못났음이, 자신의 보잘것없음이 더 마음 깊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능력으로는 가뭄 혹은 기근 때 생명에 필요한 쌀 한 톨, 물 한 방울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는 거대한 태풍이 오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 얼굴에 생기는 주름살도 그로 인한 노화가 되는 시간도 우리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때가 되어 어느 날 나에게 죽음이 비수처럼 날아오면 이 세상 누가 감히 그 죽음의 비수에 맞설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이 세상의 모든 어둠을 깨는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도드립시다. 자, 그래서 물질의 가장 근본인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영적인 면에도 그대로 적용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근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소망의 빛을 우리 마음속에 비춰주셨습니다. 이것은 어두워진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듯 우주 온 만물은 하나님이 첫째 날 만드셨던 그 빛, 첫째 날에 만드신 바로 그 빛을 반드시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